샬롬. 어, 안녕하세요. 생함의 팀 유튜버 이주복입니다. 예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신 게 있는데요. 사실 저도 이 예배를 드리면서 알게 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예배에 대한 소중함이에요. 이 예배에 대한 소중함은 단언컨대 다른 사람들 알지 못하는 그런 특징 중에 하나예요. 이 예배자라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사람이 진짜 예배자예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것. 하나님께 영과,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자이거든요. 실제로 예배자의 삶은 늘상 다를 수밖에 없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는 건 우리의 마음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만 온전히 따르고 주님만 섬기겠다는 뜻도 됩니다. 우리의 모든 근심, 걱정, 염려 등등 모든 걸 내어놓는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과 염려와 걱정 가운데, 걱정 가운데 있고, 또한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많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고, 이 힘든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특히 제 마음에 특히 안타까운 건 어, 밖에서 제가, 제가 몇 년 전에 제가 서울역에 한번 영상 찍으러 간 적이 있었는데, 가가지고 노숙자들 보니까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영상 뭐 보고 와서 여러 가지 삶에 대한 방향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제 친구 팀에게도 어제 장문에 사과문을 제가 쓰면서 자기가 잘못했, 내가 잘못했다. 용서해달라. 다 내 잘못, 내 잘못이다. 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뭐 친구한테 거짓말 쳐서 안 되는데 거짓말 친 게 화근이었죠. 친구, 친구까지 거짓말 치다니 이게 말이나 되냐는 소리였어요. 제 자신이 오히려 뒤돌아봐야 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사실상 오늘 설교문을 이렇게 쓰면서 여간 설교문 작업을 하는데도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배, 예배, 예배를 드리는 자세도 한결 다르죠. 예배자의 자세가 무엇일까요? 예배를 드리는 자세부터가 달라요. 예배자의 자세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밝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불순종하시거나 혹은 교만, 자만하여, 자만하여, 자만하여서 너무 넘어져 있지 않습니까? 예배드린 신앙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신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사람들의 대답은 그렇지 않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저는 두 가지 기준을 딱 제시하는데, 하나는 진실하게 예배하는 거, 하나는 진실 예배 드린 자와 또 하나 형식적으로 예배 드린 자예요. 형식적으로 예배 드린 자의 차이가 뭐냐면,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죠. 그런데 은혜에 대한 감흥이 없어요. 은혜에 대한 감흥이 없으니 예배를 드릴 때 마음을 갈팡질팡한 것은 물론이요. 예배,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는데 하나님께, 하나님께 대한 감사거리가 없고 불평불만거리가 있어요. 또 하나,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자에게는 무엇이 있느냐? 감사함이 있어요. 불평불만 없는 대신에 감사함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 있다는 거. 저 코로나 상황, 상황 가지고도 어제는 선교사님에서 기도했지만 선교사님들이 지금 코로나, 코로나 상황 때문에 지금 현지에도 마찬가지고 지금 바닷길 항공기를 다, 다 끊겨버린 상황에서 그 하나님께서 지금 정상으로 돌리기 위해서 애쓰시고 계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비정상이 있을 수가 있어요. 저처럼 비정상이 있을 수가 있죠. 저처럼. 그런데 예배자의 자세는 이제는 한결 달라져야 됩니다. 예배자의 자세가 왜 한결 더 중요하게 여겨지느냐? 예배자의 자세는 근본 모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야 되는 근본적인 모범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가 예, 예, 우리 삶 가운데 예배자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도 만났고 경제적인 문제도 만났고 그 위에 여러 가지 문제도 만났다고 하더라도 정말 하늘이 막혀가지고 사방을 막힌 것 같아도 우겨쌈을 당한 것 같아도 결국 도와주신 건 주님밖에 없습니다. 결국 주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기 위해서 참 수많은 결단들을 합니다. 예배자로 살기 위해서 참 많이 결단하는데, 어, 나는 하나님, 그, 어, 이게, 그, 난, 나는 하나님의 예배, 예배자입니다. 가사, 후렴구 가사 중에 이런 가사, 이런 가사가 있어요. 내 영혼 거룩한 은혜 향하여, 내, 내 영혼 완전한 은혜, 은혜 향하여, 지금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 예배, 이렇게 가사가 있어요. 내 영혼 거룩한 은혜 향하여, 내 영혼 완전한 은혜 향하여. 이 가사만 봐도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예배자로 살기를 결단하며 나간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수한 예배자가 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완전 수지고 진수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예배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정말 예배자라는 근본 개념이 뭘까요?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예배 드리며 나갈 때 원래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고 예배를 드리면서 감사함으로 기쁨의 은혜가 넘쳐납니다. 그러나 세상 속에도 나가보십시오. 세상 속으로 나가보면 정말 크리스찬들도 못 살 때가 많습니다. 세상의 욕심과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이생 정욕에 이끌리는 그러나 안 좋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 살아보고 말아요. 참 안, 안, 안타까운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도 세상의 소금과 빛을 발해야 되는 게 크리스찬이에요. 크리스찬이자 예배자예요. 그런데 예배자로서 세상 소금과 빛, 빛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과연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세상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는가 말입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세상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그게 바로 예배자인 거죠. 세상이 감당치 못할 예배자가 되십시오. 세상 감당치 못할 어느 누구도 상상치 못할 예배자가 되십시오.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 예배자로서 올바르게 나아가게 되고 또한 예배자로서 헌신자로서 나아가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생활집 여러분, 그렇지 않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지만 결국 지금 코로나 앞에서 완전히 한국교회가 지탄을 받게 되면서 오늘 우리가 다시 예배를 제대로 드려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왜 예배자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수하게 예배를 드림으로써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함을 다시 찬양, 찬양 부르면서 춤을 췄듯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감사할 줄 아는 자들이 되어야, 되어야 되지 않, 않을까요? 정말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불평, 불만을 입에서 제해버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오늘 우리 삶이 달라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배자의 삶이 달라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말, 말해주고 싶은 예배자는 순수한 예배자로 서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이 순수한 예배자로 음악에 살 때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순수한 예배자로서 매일 매순간 교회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예배의 은혜가 있어. 이 예, 예배자로서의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그리고 순수한 예배자는 어떤, 어떤 예배, 예배자인지 세 가지 말씀드리면, 하나는 마음을 다해서 드려진 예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 앞에 순수하면서도 정직하게 드려진 예배. 바로 세 번째로 하나님께 거룩하게 드려진 예배예요. 오늘 이런, 이런 예배를 사모하면서 드려질 수 있기를 사모합니다.
뭐, 왜 저래 그래.
예, 예배자로서 오늘 삼 회 제가 앞으로 체크리스트를 만들 건데, 예배자로서 올바르게 살았는지에 대한 살았는지에 대해서 체크리스트를 어, 다음 주 중에 만들 건데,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예배자로서 올바르게 사는지에 대한 자신의 셀프 평가할 수 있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배자로서 셀프 리스트를 한번 만들.